내일 개학할 준비 다 했어?
응.
책가방 다 쌌어?
응.
보자 빨리.
레디. 아주만요.
개학 준비 마저 끝내라고.
아. 헬로 음이유니. 안녕 헬로 음이유니의 음이 유니예요. 여러분, 공원에 놀러 왔는데 갑자기 비가 옵니다. 어떻게 해야 하죠? 아, 어떡해.
울지 말라는 하늘에 계시지.
응?
음이 유니가 물놀이를 많이 못해서 지금 물놀이에 목이 말라 있어요.
같이 가. 이제 안 오는데?
그러게. 계속 와야 될 텐데 왜 안 오지?
<laughs> 물안경도 챙겨왔어요.
Wow.
유나, 우리 슬라이드 먼저 타자.
응?
우후! 자, 올라가세요. 아! 뿌리지 마! 물 뿌려! 뿌려! 자, 가, 가, 유나. 자, 여러분, 전 지금 갑니다. 진짜 재밌어요. 최고! 거기 가보자.
너무 속도가 빠른 거 아니야?
엄마, 엄마도 타볼래?
아니요. 잠수할 거야? 잠수할 물도 없고 막. 유니야, 왜 이렇게 모자 안 쓰고 다녀? 얼굴 다 타게.
추워서 그늘 져서.
야!
예.
야, 너 뭐하냐? 기계야, 무슨? 음이 유니 재밌어요?
네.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아니.
신난다, 신난다, 집에 가자.
내일 가도 안 늦어, 집은.
야, 수영 끝나면 뭐 할 거예요?
놀 거예요.
Wow.
밥을 먹고 쉬면 영화를 볼 거예요.
이렇게 계속 놀러만 다니면 언제 공부해?
응?
이렇게 맨날 놀러만 다니면 언제 공부해?
응?
<laughs> 팝콘 이빨이야?
영화 다 볼게요.
1,500억이 있습니다.
마트 왜 왔어?
아, 우리 실야 사람. 난 어피치, 난 흰색치.
음이는 왜 그냥 흰색만 샀어? 앞빛이 달린 거 사지.
나는 이렇게 찍찍이가 달린 게 싫어.
뭐 달려있고 하면 싫어?
이것도 엄마, 나 이거 우주 캔디 사주면 안 돼?
그러니까 봐봐, 얘도 가루가 없어.
우주 캔디가 뭐야?
그 모양이 우주 모양이래.
우주 모양이 아니고 우주선 모양 아니야?
아, 맞아.
유니 뭐해?
응, 공부.
공부 아니잖아.
공부야. 이거 학교 선택과제에서 색종이 10개 이상 접어서 붙이기.
그걸 이제서야 하다니.
이것만 하면 좋겠다.
음이는 뭐 하는 거야?
그냥 그림 그려.
음이는 선택까지 할 거 없어? 다 끝났어?
너 선택까지 한 개밖에 안 했다. 두 개 해야 돼. 내일 하면 되지 뭐. 내일까지 방학이니까. <laughs>
유니야, 실내화 왜 저기 놔뒀어?
짠, 없다 없다.
빨리 학교 가고 싶어서 거기 놔뒀어?
아니야.
유니 우주사탕인가 우주캔디인가 하는 거 먹었어?
아니?
언제 먹을 거야?
오늘! 가지고 올 거고. 향 맡아보자. 잠깐 향. 어! 이게 다 다른 건가 봐. 안에 들어있는 게. 뭐 있어?
가루가 들었네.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어요. 난 덩어리가 져서 소리가 났나 봐. 뭔가 위에는 뻥튀김
뻥튀김 아니고 뻥튀기.
같고 안에는 뭔가 아이셔.
너무 시지, 음아. 음이 취향은 아니야?
Nope.
유니는 어때?
맛있어.
뭐가 안에 많이 들어서 엄청 실 것 같아. 아! 아셔! 아야!
ASMR 도전!
맛있어요?
사과 맛나. 사과. 애플.
보자 빨리.
레디. 아주만요.
개학 준비 마저 끝내라고.
아!
내일 학교 가는데 어때?
아주
슬퍼. 아주 슬퍼.
<laughs> 난 아주 좋은데.
하나 둘 셋 하면 제일 보고 싶은 친구 이름 하나씩 얘기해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동시에. 하나,
잠깐.
아니, 잠시만.
둘, 셋!
생각을 해야지.
아무도 없는 걸로.
아니야, 있어.
하나, 둘, 셋!
쌤!
쌤이 제일 보고 싶어?
응.
와, 유니도 쌤이 제일 보고 싶어?
Okay.
내일 개학할 준비 다 했어?
응.
책가방 다 쌌어?
응.
뭐게?
누구세요?
누구세요? 공부하는 줄 알았더니 뭐 하는 거야?
보지 마! 나 친구들한테 편지 쓸 거야.
편지 공개! 유니는 지금 아빠랑 잔다고 갔어요. 음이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겠다고 알람 맞추고 코자장하고 있답니다. 안녕, 잘 자. 잘 자. 잘 자.